정의를 외쳤던 선지자, 왕족, 귀족이 아닌 뽕나무를 재배했던 선지자, 국경을 넘나든 선지자, 바로 아모스입니다. 이 부담, 짐을 짊어지다라는 의미를 가진 아모스는 이사야나 스가랴처럼 귀족 출신이 아니고 예레미야처럼 제사장 출신도 아닌 드고아 출신의 자영업자이며 국경선을 넘나든 예언자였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소박한 단어들로 기록되어 있으며 배타적이고 자기만족이 강한 종교적 허울, 만연한 우상숭배, 사치스럽고 부정부패한 사회에 대한 비난을 직선적으로 표현합니다. 그의 외침은 전문적이지는 않았지만 진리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깊은 공경심, 하나님이 백성들을 위해 행하신 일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데는 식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모스가 살던 시대는 유례없는 경제적 번영을 누리고 강력한 정치적 힘을 가진 시기였습니다. 그들이 강해서라기보다는 앗수르의 국력이 매우 약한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의 성장과 번영에 대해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했기에 그들이 생각한 여호와의 날은 희망의 날로 생각했습니다. 번영을 누리던 절정기에 아모스가 외친 메시지는 이 보이는 겉모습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사회적으로는 과도한 사치 추구와 탐닉, 가난한 자들에 대한 압제가 있었으며 그들의 종교 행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행되고는 있으나 실제로는 하나님과 별로 관련이 없었습니다. 아모스서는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8개의 예언이 나오는 1장과 2장, 그리고 이어서 3개의 설교가 나오는 3장부터 6장, 그리고 5개의 환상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7장부터 9장 10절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5개의 약속을 하고 있는 9장 11절부터 마지막까지의 내용입니다. 아모스서가 강조하는 것은 그들의 삶에 대한 고발입니다. 그들의 삶은 이 혼합주의적 종교와 사회적 불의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가 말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현재 이스라엘의 종교적, 사회, 경제적 행위들을 철저히 거부하신다는 것과 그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백성들을 이방의 포로로 넘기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종교적 행위가 아닌 선과 정의를 따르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모스서는 종교적 행위가 구원을 보장한다고 여기는 인간의 종교성을 고발하는 책입니다.